안녕.
2.5배.
아, 또 오랜만에 코금통이네. 오랜만에.
아, 근데 수희씨, 아, 괜찮나?
왜? 성태 오빠 그 정도 아니던데 어제 보니까.
너 나한테 맨날 지잖아 요즘에.
<laughs> 맨날 지고 이래.
아, 근데 수희 씨 최근 킬렉이랑 텐션이 너무 다르네 오늘.
어? 그게 무슨 소리야? 나 그때 몸이 안 좋았어. 나 몸이 안 좋았어 대자연 때문에. 어.
그래 지금 컨디션 얼마나 좋아. 언니 좀 쉬고 왔구나.
그래.
언니 원래 수희 언니는 이렇게 밝은 사람이야. 맞아 맞아. <laughs> 내가 알던 수희 언니 돌아왔네. 수희 언니 좋아해. 그래서.
그래.
오늘 무조건 이겨야 돼.
가보자.
수희 그때 같은 팀이어서 나 패작당했다 수희 씨한테.
<laughs>
아니 말을 안 한다니까 이 티어가 말을.
아니야 말 많이 했어. 무슨 소리야.
오늘 아 킬레이저 밥 먹기 금지 우리 팀 인정? 인정.
저 시켰습니다 육회비빔밥.
아, 저도 시킬게요 그러면. 저 이제 간식 시켜놓을게요.
근데
저도 허가해줘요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근데 시켜놓고 못한다. 그럼 밥상 바로 엎으세요. 거짓말이 아니라.
못하기 전에 다 먹을 거예요. 나 간식 뭐 핑거푸드 좀 시켜놔야겠다.
핑거푸드? 나도 오늘 핑거푸드 시켰는데.
뭐 시켰는데 너?
짬뽕베르.
짬뽕베르가 뭐야?
짬뽕베르 샌드위치 같은 거 커팅해서 주는 거.
편해. 그냥 충무김밥 이런 거 먹으면 게임하면서 먹기 편해.
수희 씨 충무김밥 왜 싫어?
야 진짜 잠봉베르로 들었다고? 야 라데사 짬뽕베르라고 안 들었냐? 난 짬뽕베르라고 들었거든 분명히.
아니 나 몰랐어.
그래.
짬뽕베르가 뭐야?
그러니까 저 뭐야 나도 처음 들어봐.
아니 그 이름이 어려운 음식을 먹지?
그래.
아니
충무김밥 같은 좀 이렇게 구수한 거 먹지 좀.
봐봐 다 아는 척 하잖아. 이거 진짜 다 알았다고? 나랑 라데사 모르는 사람 몰랐다고?
짬뽕베르 나 처음 들어봐.
나도.
짬뽕베르가 뭐임?
그러니까 그거잖아 샌드위치래. 그거네. 막 치아바타 이런 결이네. 짬뽕베르 이름 들어보니까 치아바타 친구네.
야 고상한 척 하는 거야. 씨발.
샌드위치 이름이 짬뽕이.
그러니까 고상한 척 하는 거야. 저거.
고상한 척 하는 거야. 짬뽕이라 처먹지 그냥 씨발.
맛있어 보이진 않아 이름부터가.
그래. 존나 아, 그러니까 아메리카노 처먹으면서 또 고상한 척 하는 거야 그냥.
짬뽕베르가 뭐야? 잠봉베르 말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이삭 토스트 이런 거 먹으면 되지 뭔 짬뽕베르야.
그니까.
아니 짬뽕베르?
밥버거 이런 거 먹지. 짬뽕밥.
짬뽕베르래. 짬뽕밥 먹고 싶대.
짬뽕베르라는 걸 처음 들어봤다.
먹는 건데 표현한 거야.
짬뽕밥을 먹으래.
맛있겠네 짬뽕밥은.
그냥 샌드위치라면 돼. 존나 고상한 척 씨발 배우처럼.
또 왜 그렇게 화났어 성태 오빠? 놀림 받았어? 누가 그랬어?
아니 짬뽕베르라 들었다니까 나는.
짬뽕밥을 어렵게 표현하잖아.
그래.
알았어. 화가 많이 났어.
오빠 이거 보여줄게. 이렇게 생겼어.
봤어. 아까 이미지로.
봤어? 어떻게 생겼지?
네. 저희 오빠 올렸어.
자, 또 가자.
거짓말하면 꺾어진.
비행기 동선 좋다.
첫판 치킨식 가방 500개.
와 미쳤다.
감사합니다 형님.
해보자.
나 총 안 나와서 콜 지금. 방에서 앞에 있는 거.
나 앞에 앞에. 회사 여기.
하나 더, 하나 더. Last. Nice.
야, 한 팀 더 있어, 한 팀 더 있어, 한 팀 더 있어.
나 총 하나 없어.
너 살리지 마.
23, 6.
야, 아예 갈고 살릴게.
응.
누나 나 총 좀 줘야 될 것 같아. 총 하나 떨궈.
탱탱이 걸 뺏어봐.
미러를 봤는데 방금 1번에서.
어, 1번에서 봤어.
쏠거 말해. 나 땡겨줄게, 땡겨줄게. 총 나와봐.
응.
둘이었는데.
미라도도 올라갔다. 미라도도 올라갔어. 같은 팀인가 봐.
다 앞으로 약간만 당겨놓게 수피야.
정리한 차 가자. 1번에 하나 더 있다. 둘.
타고 해봐, 탱탱이.
가까운 차 하나 있고 멀리 바위 하나 있어.
소연이 쪽 같이.
뭐야, 가까운 거 잡았고 멀리 바위 하나. 멀리 바위 또 한대 1번.
포탄 갈게. 포탄 갈게.
이번에 폭 가봐, 폭으로 해, 폭으로 해.
잘 가라.
기절이에요.
라스트다. 라스트 어딘지 모르겠어.
4번이 붙었다 애들인데. 어떤
야, 얘도 풀이다, 얘도 풀이야. 싸운다, 이거. 근데 먹을 거
13.
계속 내려온다 1번.
나이스. 13 하나.
하나
13 하나 킬.
람보 연기 나는 거.
터졌어,
터진다.
터진다.
나 장전.
나 오른쪽 내가 혼자 볼게. 저거 먹어봐.
하나 더 있는데.
어, 초소로 들어갔어. 초소로 들어갔어.
초소 안에 붙었어.
얘 맞는다.
나 쏜 거야, 이거.
어, 오른쪽 기절이야.
이제 끝났어. 이제 끝났어.
이거 3번 핑 하나 기절이야. 3번 핑 기절.
깎는 것 같다.
수희 언니 왼쪽으로 같이.
아, 이제
나 오른쪽 깎는 거만 볼게.
아, 나보다 넘어가면 안 돼, 나 기다려.
응.
오른쪽 끝에 하나 매달려 있다 여기. 내
나 연막 때문에 잘 못 봐줘, 제이야.
하나 기다리고. 아, 누나 내 뒤로 붙어가 수 있나?
어.
오른쪽 끝에 있어. 어, 오케이. 끝에 있다.
핑 있어?
라스트 하나. 나이스.
아, 잘한다.
붙였다.
나이스.
나이스.
깔끔해요.
짬뽕배로 먹어야지, 짬뽕배로.
수희 언니 원래 잘한다니까.
수희 씨가 잘한다니까. 나 성태 뽑았을 때부터 이겼다 생각했어. 인정? 수피야?
인정. 아니, 수희 언니가 원래 잘하는 사람이야.
내가 근데 엊그제 라데스랑 할 때 못해서 그런가.
원래 하면서 나 스위치 뽑으려 했거든? 저 새끼 뽑아줬어. 사기당한 거지.
끝났다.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이거 잡으면 끝나.
다 먹으면 끝난다.
킬 다 올려봐.
나이스. 이거 되나? 잠깐만. 4개 먹은 거 아니야?
야, 다 끝났다.
딱 된다. 딱 된다. 딱 된다.
딱 된다.
이걸 이겨.
아, 미쳤다. 이걸 이겨.
야, 제이야, 너 저거 낮은 이유가 있었네.
제이야, 이렇게 쫄깃하게 이기려고 이 자식.
와, 좆된다.
아, 이걸 먹어. 와, 진짜
수희 3kill 맞잖아. 수희.
나 3kill 맞아. 수희 3kill.
와, 도파민.
와, 진짜 못하다 이걸 이겨. <laughs> 다행이다.
와, 좆된다 그냥. 야, 너.
아,
야, 제이 개 잘한다, 제이야.
오빠랑.
지렸다. 우리 진짜 너무 잘했다. 다 잘했다. 와,
와.
다 티어로서 역할 딱 한 거 같아.
인정. 탱탱이 너무 잘했어. 아, 성태 오빠가 또 용돈 챙겨주네.
<laughs> 또 소희 언니 큰 거 다 먹네.
그니까 김성태 어제도 지고 오늘도 지고 어떡해.
어제 캐릭 3연승이다.
맛있겠다.
응, 가자.
어, 데리고 가자. 라데시는 발로가 재밌나? 아, 배그가 재밌어?
코그랑 코그랑.
고생하셨습니다.
코그랑 코그랑.
아 이거 진짜 왜 쏜 거지? 아 진짜 이해가 안 돼.
<laughs> 성태 오빠 어제도 2시간 소통하던데 오늘 또 한 1시간 소통하는 거 아니야 이러다?
우리 하이드라. 형 내가 저 새끼 술 마셨다고 뽑지 말랬잖아.
아, 난 짬뽕베르나 먹어야겠다. 짬뽕베르.
아카니 아니 진짜 아니 오늘 술 처먹은 플레이 존나 나온다니까 저런 것도.
술 처먹은 플레이.
라데시도 그 에란기에 저 할 말 많아요. 라데시도 오늘.
나는 오늘 쿠폰에 지금 5개나 있어 최소한. 미안한데.
아니 거기서 제이씨랑 라데시 또.
쿠폰 2개밖에 안 썼어.
아, 나 진짜 짬뽕베르라고 치면 뭐 나와? 아, 쳐봐야겠다.
아, 내 생각보다 줄였네.
정말 이거.
다시 다시.
불짬뽕 해장라면.
아, 코치들이랑 4명이나
아, 나 진짜 너무 웃겨.
잠깐 여기 있을게. 여보세요? 잠깐만 연락처 내줄 수 없나?
아, 나 진짜 너무 웃겨 진짜로.
어, 그래.
불짬뽕이로.
너 지출해서 기분 좋으니까 너가 하자.
나 아닌데 맞나?
아, 나 너무 웃기네 진짜로.
JJ인데.
근데 제이가 제일 그거긴 해, 미성이긴 해.
자, 여러분 잠시만요.
당연하죠 형님.